하지정맥류는 급성 통증을 유발하는 급성 질환과 달리 아주 서서히 진행하는 만성 질환입니다. 다른 만성 질환과 마찬가지로 환자 개개인의 차이에 따라 병적 정맥류가 심하게 진행되었는데도 불편한 증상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환자분들이 병원 방문을 주저하게 하여 더욱 심하게 진행케 하고 불편한 증상, 합병증의 발생률을 높여 치료 순응도를 떨어뜨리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질환으로 자연히 치료될 수 있는 인체의 상태가 아닙니다. 방치하게 되면 정맥 역류압이 증가하여 병적으로 이렇게 변한 꽈리처럼 튀어나온 정맥류 혈관은 더 늘어나고 또 범위가 넓어지면서 많아집니다. 튀어나온 정도는 더 심해지며 정맥순환 장애 합병증으로 다리 부종, 세정맥 확장증, 피부염, 색소 침착, 지방경피증, 피부 궤양 등을 유발할 수 있고, 특히 혈전 정맥염은 심부정맥 혈전증, 폐색전증이라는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될 수 있어서 가급적 조기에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일차적 방법은 비침습적 검사인 혈관 초음파 검사로 허벅지 안쪽과 장딴지 쪽에 정맥류를 일으키는 원인 정맥혈관인 소위 복재정맥의 판막 손상으로 인한 정맥혈의 역류가 영 점 오 초 이상일 경우 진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씨티, 엠알아이, 정맥 조영술 검사 등을 통해서 선택적으로 이렇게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은데요. 다리 운동은 종아리 근육의 수축, 이완 작용으로 정맥혈의 순환을 도와 증상 개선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해부학적으로 이미 망가진 정맥 내 판막을 되살릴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잘못된 운동, 특히 복압을 많이 증가시키는 역기 들기 같은 운동은 판막 손실을 더욱 초래하여서 정맥류 진행을 더욱 빠르고 심하게 하므로 하지 정맥류가 의심된다면 정확한 진단하에 치료를 먼저 하고 그 이후에 좋아하시는 운동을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의료용 압박 스타킹 착용 또한 증상의 완화, 수술 전후 관리, 다리의 부종 완화 등에는 도움이 되지만 궁극적인 하지 정맥류 소실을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임신이나 아주 고령으로 거동이 불편한 환자, 아주 중한 질환 등으로 당장 적극적인 근본 수술 치료가 힘든 경우에는 이렇게 보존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하지정맥류는 비정상적으로 또는 병적으로 변한 정맥혈관일 뿐 필요 이상의 혈액을 많이 보유해 다리를 붓게 만들고 정맥의 정상적 기능인 심장으로의 혈액순환을 방해해 여러 합병증을 유발하므로 역류가 발생한 복제정맥과 튀어나온 병든 정맥류는 당연히 폐쇄되고 제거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치료함으로써 오히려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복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질환이 마찬가지듯 하지정맥류도 방치 시 점점 악화가 되므로 튀어나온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 합병증이 없을 때 증상이 있어서 진단을 받았을 경우에는 가급적 조기에 치료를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